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음, 아까 영상에서 지금 음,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석해드렸다는 거, 어, 바닥에서부터 저는 음, 지금 십만 원 넘는 이 차트까지 정확하게 다 분석해드렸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한화손해보험 요거에 대해서 아까 어, 요 영상만 보여드리고 설명을 좀 안 드렸던 것 같습니다. 한화손해보험. 자, 여기에서 지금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이렇게 간다. 한번 눌러보면 이렇게 분할 매수 해보셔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래가지고 음, 지금 보면은요, 한화손해보험, 자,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요거 눌러보면은 오천 원서부터 요거는 분할 매수 한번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얘가 정확하게 어, 사천구백칠십오 원 여기서 사신 분이라면 지금 거의 오 퍼센트 수익이 났고요. 오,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고요. 자, 여기에서 지금 이 봉을 보세요. 여기에 시가보다 여기가 더 올랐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이렇게 한번 하다가 한 번 더 쏘러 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지금 쌍끌이 매수거든요. 쌍끌이 매수. 요거 제가 봤을 때는 시간에서 좀 눌렸는데요. 눌려도 저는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거 제가 봤을 때는 한번 오일선을 재차 이탈을 하지 않고 요렇게 위로 조정을 받는 흐름이 나오면은 얘 한번 강하게 쏘는 흐름 나올 수도 있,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요, 만약에 여기를 뚫고 가잖아요. 뚫고 가면은 자, 보세요. 여기를 지금 먹어, 먹어주는 흐름이 나왔고요. 여기요. 요, 여기죠. 여기가 지금 여기거든요. 여기를 먹어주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여기 칠천 원 여기 먹으러 한번 또 가고요. 그런 다음에 살짝 이렇게 눌렸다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 여기 구천 원에서 팔천 원 이 매물대까지 또 단계적으로 먹으러 갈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제일 중요한 거는 요 오천오백 원을 뚫고 가느냐 안 가느냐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올라왔는데 다시 이렇게 오일선 이탈하고 그러면은요, 요거는 조금 안 좋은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추세는 살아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요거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뭐 미래에셋증권도 말씀을 좀 드렸죠. 한번 단타 잘 하시는 분들, 어, 오늘 아침이죠. 이제 열두 시 지났으니까 오늘 아침에 한번 관심 갖고 음, 단기 단타 전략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 또 볼만한 게 SK네트웍스. 요것도 뭔가가 지금 보면은 차트가 어, 비슷해 보이죠? 얘도 지금 보면은 미래에셋증권이랑 지금 거의 똑같, 똑같습니다. 얘도 지금 이런 식으로 SK네트웍스도 지금 미래에셋처럼 저 피비알 관련주로 해가지고 하지만 얘도 한번 지금 요 위에서 단타 잘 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볼만 하지 않을까. 지금 계속적으로 외국인하고 지금 기관이 계속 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보면은 여기 있잖아요. 지금 여기를 뚫고 간다라 그러면 여기 구천 원 요런 만원까지 갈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수급들이 저 피비알 관련주들, 지금 반도체 에이아이가 눌리면은 저 피비알이 가고요. 저 피비알이 쉬면은 반도체 에이아이 로봇 이런 것들 좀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지금 SK네트웍스는 지금 여기죠. 칠천오백 원 정도 됩니다. 여기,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일봉상 종가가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이렇게 한번 가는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볼만한 종목이요. 음, 제가 예전에 분석해드린 종목이거든요. 이오테크닉스. 요거 여기, 여기 어딘가에서 분석을 해드려 가지고 지금 이거 삼각수렴을 하고 있다 라고, 이러다가 만약에 뚫고 가면 급등이 나오고 만약에 이러다가 밑으로 하면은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차트다. 일단은 삼각수렴을 하고 있다. 그런데 위로 뚫었다라는 거죠. 그런 다음에 위로 뚫었다가 지금 눌렀다가 다시 차트를 만들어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일선이랑 이십일선이 이렇게 했는데 데드 크로스 안 시키고요. 위로 조정을 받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십만 원을 뚫고 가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그렇게 된다라 그러면요, 얘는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지금 차트가 상당히 괜찮다. 내일 한번 요거 한번 해볼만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시간에선 좀 눌렸는데요. 지금 이러다가 언제든지 한번 쏘는 흐름 나오는 그런 차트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이제는 이제 여기를 넘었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어디가 이제 손절 라인이에요? 자, 여기를 이제 단기적으로 보셔야 되겠죠. 일단은 급등을 했으니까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이제 가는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오테크닉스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여기 딱 선 거드렸습니다. 이렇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오테크닉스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반도체 에이아이 관련주 괜찮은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예전에 제가 음, 분석해드린 종목인데요. 지금 동운아나텍이고요. 작년에 말씀을 좀 드렸을 때도 저는 자율주행 대시세 나온다라고 그랬고요. 동운아나텍도 되게 괜찮은 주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요, 이게 동운아나텍도 괜찮은 주식이라고 말씀드렸. 자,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이고요. 동운아나텍입니다. 동운아나텍. 조금 제가 여기에서 분석을 좀 못 해드렸던 종목이에요. 원래는 여기서는 수익을 많이 드렸었거든요. 요, 여긴가요? 여기에서요. 여기에서 수익을 좀, 좀 많이까지는 아니고요. 그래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드렸던 종목이었거든요. 여기에서 요런 자리에서 지금 요렇게 해가지고 수익을 드렸었고, 또 내려 찍고 다시 올라와가지고 여기에서 또 다시 올라오는 거 보고 어, 또 분석해드려서 두 번 수익 드렸던 종목이거든요. 그런데 얘가 지금 이렇게 내려왔을 때 얘가 뭔가 차트가 괜찮은 세력이 안 빠져 보였고요. 그리고 자율주행에서 괜찮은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런데 얘가 이렇게 눌리다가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합니다. 그러면서 바이오 관련 기업으로 얘가 엮이면서 이렇게 어, 움직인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제가 지금 분석을 못 해드렸어요. 그래서 요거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분석을 못 해드렸는데 좀 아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을 했고요. 한 다섯 배 정도 급등을 했고요. 그러다가 얘가 이렇게 하고 어, 이백사십일 선까지 떨어졌는데 역배열로 가야 되거든요. 세력이 빠졌다라면. 그러면 이렇게 역배열로 가야 되는데 얘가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이 지금 보입니다. 그러면서 엉덩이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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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면서 조심스럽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지금. 그렇게 되면은 만약에 얘가 요 삼만 원 언저리까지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하다가 올라가면은 삼만 원 위로 올라가면 얘는 변동성이 상당히 커질 확률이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얘 손절 라인은 여기입니다. 여기로 잡고 하시기 바랍니다. 음, 여기에 저가 만 팔천팔백 원 정도 됩니다. 만 팔천팔백 원. 여기, 여기 저가죠. 만 팔천팔백 원. 여기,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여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얘가 이렇게 움직인다. 그러면은 삼만 원 이상을 간다. 그러면 좀 상당히 세게 쏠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얘는 주식수가 음, 천육백만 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너무 큰 금액으로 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렇게 참고적으로 하시고요. 아무튼 한번 요것도 음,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 중기적으로 가져가 볼 만한 종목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요거 어떤 분이 뭐 미래나노텍, 아 미래나노텍이 아니라 미래반도체요. 지금 미래반도체는 지금 뭔가 어 제가 여기 어딘가에서 분석을 해드렸는데 이십일선을 바로 깼거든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지금 육십일선까지 깨졌다는 건 좀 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아무리 세력이 있고 차트가 좋고 기업이 좋다 하더라도 일단 차트가 무너지면은 안 좋습니다. 예를 들면은 얼마 전에 제가 수익 드린 종목 샘, 샘씨엔에스, 샘씨엔에스거든요. 자, 여기에서 제가 차트가 안 빠졌었거든요. 얘가 세력이 안 빠졌었는데, 자, 여기랑 차트가 비슷하거든요. 지금 보면은. 자, 여기 차트랑 지금 미래반도체가 좀 비슷한데, 이러다가 밑으로 빠지면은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얘네들이 다시 요런 데를 다시 먹어주는 흐름이 나오면서 얘가 변동성이 커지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쏩니다.
여기 먹어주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서 분석해드렸죠. 이렇게 갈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했고요. 지금 여기까지 먹어주는 흐름이 나왔고요. 지금 보면은 조금 아쉽네요. 여기 구천 원 이상까지 갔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구천 원을 타치를 못하고 지금 이렇게 떨어졌네요. 일단은 음, 거래량이 좀 발생이 되면서 떨어졌기 때문에 요거 한번 눌릴 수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 이십일선 올라오는데 이십일선을 지지를 했다가 만약에 요걸 이탈하면 급락이 나오고요. 만약에 이렇게 했다가 이십일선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고 돌리는 흐름 나오면 예, 상당히 변동성이 또 커질 확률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미래반도체 여기에서 혹시 이 저점을 이탈을 하게 되면 이렇게까지 떨어 급락이 나올 확률이 있다라는 거, 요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육십일선이 이렇게 있는데 백이십일선이 요렇게 가고요. 육십일선이 이렇게 다시 떨어지고 이십일선 떨어지고 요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러면은 역배열이 됩니다. 역배열. 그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은 여기 만 구천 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움직여 줘야 되고요. 만 구천 원 이탈하면 여기 저점까지 또 봐야 되거든요. 여기는 상당히 불안한 자리입니다. 만약에 여기 만 칠천 원 이탈을 하게 되면은 얘는 상당히 변동성이 또 커집니다. 급락하는 여기 어떤 매물대를 뚫으면은 변동성이 커지거든요. 근데 요 매물대 지지하던 데를 또 이탈하면 변동성이 또 커집니다. 그래서 요거 조심하셔야 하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일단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만 칠천 원은 절대 이탈하지 않아야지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미래반도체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스트 소프트인가요? 요거 수익 많이 드렸죠. 저는 여기 어딘가에서 분석을 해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지금 뭔가 여기에서 뭔가 브레이크 거는 모습이 있고요. 지금 그러면서 얘가 이십일선을 저항받는데 이러다가 이십일선 꺾이기 전에 이렇게 올라서면은 상당히 세게 갈 수 있고요. 근데 이십일선 휘어지다가 이렇게 했는데 얘가 음 이렇게 하락으로 바뀌는데도 얘가 이 위를 못 뚫고 간다. 그러면은 이렇게 저항 맞다가 여기까지 다시 내려오고요. 여기 또 지지력 테스트를 해야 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다시 먹어주는 흐름이 나오고 우상향으로 이십일선이 바뀌면은 그때 또 한번 쏠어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음 여기 지금 일봉상에 어, 캔들은 여기를 깼지만은 종가상으로는 여기를 깬 적이 없거든요. 지금 며칠 동안 여기, 여기 지금 보면 종가상으로는 캔들은 깼지만 종가상으로는 여기를 깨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 단기적으로 기준은 여기고요. 만약 여기 깨면은 또 다시 이만 오천 원까지 떨어집니다. 이만 오천 원까지 떨어지고 여기 지지 여부 테스트를 또 봐야 된다는 거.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딱 잡아 드릴게요. 여기죠. 원래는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간다라고 예전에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도 이런 식으로 라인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잡아서 여기에서 한번 빠르게 한번 급등이 나오면은 요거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아까 에브리봇처럼 에, 얘는요, 이스트소프트는 에브리봇보다 더 지저분하게 움직이는 종목이라는 거, 요거 좀 말씀을 좀 드리기, 드리고 싶습니다. 이 분봉상에 보면요, 갑자기 급락을 시키고요, 갑자기 급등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정말 이거 어, 매매하기 쉽지 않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겁도 상당히 많이 주는 종목이고요. 아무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LIG넥스원 좀 아쉽네요. 여기에서 위에서 시작을 했는데, 여기 위에서 시작을 했는데 지금 이걸 깼다라는 거는, 특히 육십일선까지 깼다라는 거는요, 이 한번 이렇게 다시 눌릴 확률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구십일선을 지지하면서 되돌렸거든요. 그러면 다시 구십일선까지 떨어지고요. 여기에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십만 원은 이탈하지 않, 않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했다가 쌍바닥을 다시 만들다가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위로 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좀 아쉽네요. 이십일선을 어, 돌파를 했는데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얘 시작가가 막 십이만 원 이렇게 십이만 얼마 이렇게 시작하다가 바로 여러분들 이거 보시겠어요? 여기 한번 이날의 종가 있거든요. 이날의 종가. 이날의 종가가 여기 박스권이었어요. 여기 위에 박스권. 딱 이 위에 박스권이었는데 여기 박스권이었거든요, 지금. 그런데 오늘 공교롭게도 이 십이만 원 위에서 시작할 것처럼 하다가 어, 시작 바로 전에 십구만 원, 여기 오늘의 시작가가 십구만 원이거든요.
아, 십구만 원이 아니라 십일만 구천 원. 근데 여기에 종가가 공교롭게도 십일만 구천 원입니다. 그러면 얘는 못 갈 확률이 조금 생긴 거예요. 이 박스권 위로 못 올라선 거예요. 참 차트는 과학이죠. 참 신기합니다. 세력들도 이걸 일부러 맞추는 것 같아요. 맞추는 거. 그래서 여기를 갑자기 음, 십이만 원이었다가 요 밑으로 시작한다는 건 내려갈 확률이 좀 있다라는 게 이제 암시를 해줬습니다. 시, 시초가에서. 그러면서 얘가 지금 시간 아홉 시부터 계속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서 지속적으로 내려가는 내내 지금 프로그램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이렇게 대량으로 팔고 기관도 팔았죠. 개인들만 샀는데 제가 봤을 때는 개인들만 샀기 때문에 다시 한번 눌렸다가 이렇게 지지력 테스트를 한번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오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를 잘 좀, 어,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전에 박스권에 있었는데 여기를 돌파를 하면은 좋은 흐름이고, 어, 만약에 이 십이만 원 밑으로 떨어지면서 이 밑으로 밑에 박스권에서 시작을 하면 조금 올라가기가 쉽지 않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아무튼 좀 아쉬운 종목이고요. 새로운 추세가 나올 뻔 했는데 십이만 원 위로 갔으면, 그런데 그 밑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고 한번 다시 한번 지지력 테스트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는 거 기대해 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